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Apowersoft에서 제공하는 PDF 컨버터입니다. PDF 컨버터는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웹사이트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평소 PDF 파일을 변환할 때 사이트를 이용하셨던 분들은 오늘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다양한 기능을 훨씬 더 빠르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요. 첨부한 링크를 눌러 Apowersoft PDF Converter 경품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름은 영문으로 대충 입력하시고요. 이메일은 일회용 이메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받기를 누르면 입력한 이메일로 VIP 계정을 전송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입력한 이메일 수신함으로 이동하면 라이선스 코드 그리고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볼 수 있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Apowersoft PDF Convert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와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신함에서 확인한 다운로드 URL을 눌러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겁니다. 설치가 끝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먼저 팝업이 열리는데 하단에 있는 Activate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이메일에서 확인한 라이선스 코드를 입력한 다음에 OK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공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라이선스 코드를 등록한 다음에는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Apowersoft에서 제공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계정을 가지고 있다면 로그인을 해도 되고 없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Sign Up을 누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코드 받기 메뉴를 누르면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보내주고 인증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Sign Up을 누르면 계정 생성은 끝납니다. 앞서 라이선스 코드를 입력했기 때문에 유효기간이 내년 10월 27일까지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VIP 계정으로 등록을 하고 1년 동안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지 않더라도 프로그램은 심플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전혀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사용하면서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팅 메뉴에서 업데이트를 누른 다음 최신 버전이 맞는지 가끔씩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인 사용법은 PDF 변환 사이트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첫 번째에 있는 거는 PDF 파일을 MS 오피스 문서 파일이나 이미지 파일, 우측에 있는 거는 MS 오피스 문서나 이미지 파일을 PDF로 변환하는 메뉴입니다. 하단에 있는 건 PDF 합치기, 분할, PDF 용량 줄이는 압축 기능이 있고요. PDF 파일에서 이미지만 별도로 추출하는 거고, PDF 파일 보호, PDF의 암호 설정. 여기까지가 기본 PDF 편집에 관련된 내용이고, 부수적인 기능은 OCR 기능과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건 이미지 파일에서 텍스트 추출, 아래에 있는 거는 PDF 파일에서 텍스트만 추출하는 기능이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이미지를 업로드한 다음에 Convert를 눌러 진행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다른 파일 형식으로는 저장을 못하고 오로지 텍스트만 가능합니다. 하단에 보면 저장 경로 설정, 원본 소스 파일에 언어 설정이 있는데 목록에 보면 한국어도 있습니다. 선택이 끝난 다음에는 Convert를 눌러 변환하시면 되고, 기타 다른 메뉴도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겁니다. 메인에 있는 다른 옵션도 하나씩 클릭한 다음에 파일을 불러오고, 마찬가지로 상단에 있는 파일 형식을 지정하거나 하단에 있는 옵션을 체크한 다음에 Convert를 누르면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Speech to Text라는 부분을 누르면 오디오 파일을 텍스트로 변환해 주는데 원본 파일 언어 선택을 보면 영어와 중국어밖에 없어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자주 사용할 일은 없을 겁니다. 가정에서 재택근무를 하거나 평소에 PDF 파일을 자주 다루는 분들은 오늘 소개한 Apowersoft PDF Converter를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